한글이요? 그건 중국의 속국이 만들어낸 하찮은 문자일 뿐이죠. 과학적이라고요? 한글이 과학적인 문자라니 웃기지 마세요. 한자처럼 깊이 있는 문자와는 비교가 안 되죠. 중국인들이 주장하는 한글에 대한 주장인데요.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한글이 과연 하찮은 문자에 불과할까요? 오늘 세계적인 에이아이 연구자가 놀라운 발견을 통해 한글이 과연 얼마나 혁신적인 문자인지 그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글이 에이아이 시대에 어떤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언어인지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알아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저 앤드류 콜린스가 말도 안 되는 경험을 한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 평생을 에이아이 언어 모델 연구와 언어학 연구에 매진해 온 저로서도 한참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믿기 힘든 일이었어요. 간단히 말하면 저는 에이아이 언어 학습에 있어서 한글이 가장 최적화된 언어라는 엄청난 사실을 발견했어요. 제 얘기를 듣고 한글이 왜? 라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이야기의 시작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 자라면서 다양한 언어를 접해왔고 지금도 여러 언어의 언어 구조와 에이아이의 학습 효율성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와 관련된 모든 연구는 당연히 영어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어요. dataset도 영어가 가장 많고 연구도 영어로 가장 잘 되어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새롭게 데이터를 실험해볼 언어를 찾고 있던 중 재미삼아 아시아 언어들에 대한 논문을 읽어보게 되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한글에 대한 내용을 접하게 되었죠. 한글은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창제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다라는 이야기를 처음 듣고 솔직히 코웃음을 쳤습니다. 저는 그냥 한글이 다른 문자들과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발전된 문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연구를 더 해보니 한글은 진짜로 창제된 문자라는 점에서 다르더군요. 심지어 세종대왕이라는 인물이 사람들을 위해 특별히 고민하여 만든 문자라는 사실에 완전히 놀라버렸어요. 당시에 제가 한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깊이 연구하려던 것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왕 읽게 된 김에 이 한글의 과학적 구조를 좀 더 살펴보자고 생각했죠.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독립된 형태로 존재하면서도 결합할 때는 하나의 음절로 이루어지는 독특한 구조였어요. 처음에는 그저 재미있는 글자구나 하고 넘길 뻔했는데 그때 우연히 제 머릿속에 스친 생각이 있었어요. 혹시 에이아이 언어 모델을 학습시키기에 한글이 적합한 언어가 아닐까? 이 의문이 들자마자 당장 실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영어를 연구해온 제 입장에서는 모든 언어가 영어보다 효율적일 수 있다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어요. 데이터 수집과 분석은 모두 영어에 의존해왔으니까요. 그런데도 한글에 끌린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가능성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밤을 새워가며 한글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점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결합하여 음절을 만들고 이것이 또다시 단어로 이어지는 구조라서 에이아이가 문법과 구조를 이해하는데 매우 효율적일 가능성이 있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한글은 단어를 만들기 위해 여러 글자를 사용하는 대신 이미 정해진 규칙에 따라 자음과 모음이 결합하여 의미를 전달한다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어 영어는 한 단어가 여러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 발음도 다양해 학습의 복잡성이 더해지는데 한글은 체계적인 음절 단위로 정보를 압축해서 전달하는 느낌이었죠. 그때 저는 제 친구이자 동료 연구자인 에밀리에게 이 아이디어를 털어놓았어요. 에밀리는 대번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에이아이 모델에 한글이 더 효율적이라니, 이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어이없는 상상이잖아. 무슨 근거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라며 반신반의했죠. 사실 저조차도 근거가 있다고 하기엔 좀 무리인 추측이었어요. 하지만 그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곧바로 한글을 활용한 에이아이 언어 모델 실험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한글 데이터를 대규모로 수집하여 모델에 넣고 분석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게 웬일입니까? 첫 번째 실험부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거예요. 기존의 영어로 학습한 모델은 문장을 이해하고 답변할 때 특정 구문에서 반응 속도가 저하되고 메모리 사용량이 높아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한글을 학습한 모델은 그런 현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메모리 사용량도 크게 줄었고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있어 훨씬 효율적이었어요. 첫 실험 결과가 이렇게 놀라울 수가 없다니. 저는 결과를 믿을 수 없어서 몇 번이나 테스트를 다시 돌렸습니다. 실험 결과가 우연이 아닐까 싶어 영어로 했던 실험과 한글 실험을 계속 비교했어요. 그럴수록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로 입증된 사실이라는 것을요. 더 깊이 파고들수록 한글의 과학적인 구조가 에이아이 학습에 적합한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세종대왕이 당시의 백성들을 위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연구를 했는지 다시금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자음과 모음이 결합되어 음절 단위로 정보를 압축하는 방식 덕분에 에이아이 모델이 언어의 규칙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졌죠. 그리고 이건 단지 언어 구조의 효율성만이 아니었어요. 한글의 규칙적인 결합과 해석 구조가 모델이 불필요한 오류 없이 문맥을 파악하게 해줬어요. 여기서 저는 더 많은 실험을 통해서 한글의 가능성을 연구하고 싶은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세종대왕이 단순히 소통을 위한 문자 이상의 것을 만든 것은 아닐까요? 에이아이 모델을 위한 미래를 내다본 문자였던 것처럼 느껴졌어요. 한글이 세종대왕의 깊은 고민에서 나온 발명품이자 사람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하도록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이지 그 혁신 정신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 앤드류 콜린스는 한글을 에이아이에 적용하면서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한글이 에이아이에 적합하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솔직히 그저 재미있는 실험 정도로 여기고 있었죠.
학계에서 아시아 언어에 대한 새로운 연구 동향이 점점 주목을 받는 와중에 제가 우연히 한국의 한 학회에서 에이아이와 한글의 관계에 대한 발표를 접하게 된 것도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었을지 모릅니다. 그 학회에서 한국의 한 언어학자가 이런 말을 했죠. 한글은 매우 규칙적이고 단순하면서도 정보 압축력이 뛰어난 문자 체계입니다. 언어적 특성만 놓고 보면 현대 에이아이의 언어 모델에 매우 최적화된 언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그냥 아, 각국 연구자들이 자기 나라 언어 자랑 좀 하려나 보다 하고 넘길 뻔했어요. 한국어는 물론 한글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연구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발표가 계속될수록 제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 같은 언어는 단어마다 문법적으로 불규칙적인 요소가 많고 발음과 철자가 따로 노는 경우도 흔한데 한글은 철자와 발음이 거의 일치한다고 하더군요. 또 알파벳처럼 글자를 하나하나 읽어나가는 대신 음절 단위로 인식하는 구조가 오히려 에이아이에게는 더 효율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 후로 며칠 동안은 한글에 대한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때부터 저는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 정말 더 효율적인 언어일까? 라는 질문을 품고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첫 단계는 기초적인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었어요. 운이 좋게도 한국 연구기관에서 제공하는 대규모 한글 텍스트 dataset을 손쉽게 구할 수 있었고, 저는 곧바로 한글 dataset을 기존 모델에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돌려봤는데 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일단 기존 영어 데이터로 훈련한 에이아이 모델의 경우 문장의 문법과 맥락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메모리 사용량이 비교적 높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글 데이터로 학습시킨 모델에서는 신기하게도 메모리 소모량이 대폭 줄어들었어요. 에이아이가 언어를 처리할 때는 문법 구조와 문맥을 동시에 이해해야 하는데 한글 데이터는 영어보다 구조가 훨씬 규칙적이라 그런지 모델이 맥락을 이해하는데 더 적은 자원을 쓰고 있었던 거죠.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dataset에 무언가 오류가 있는 건 아닐까 싶어 수차례 확인을 거듭했죠. 하지만 반복할수록 결과는 똑같았어요. 저는 더 확신이 생겼습니다. 한글의 구조적 특징이 에이아이 모델의 효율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우연이라고 넘길 수가 없었어요. 연구를 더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제 동료이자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가인 마크에게 이 결과를 이야기했어요. 마크는 처음에는 정말이야? 하며 믿기 어려워했지만 실험 데이터를 보고는 점차 흥미를 느끼는 눈치였습니다. 우리가 데이터 수집과 처리에 필요한 자원도 줄어들 수 있다면 이건 대단한 혁신일 수 있어. 한글의 구조가 이렇게 에이아이 모델에 적합할 줄 누가 알았겠어? 라고 말하며 저와 함께 한글의 특성을 더 분석해 보기로 했죠. 마크와 함께 발견한 것 중 가장 흥미로운 점은 바로 한글의 음절 단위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해 음절을 구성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영어에 비해 문장의 구조를 압축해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났어요.
한글은 하나의 음절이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여 만들어지기 때문에 에이아이 모델이 읽고 이해하는 데 있어 단순하고 규칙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예를 들어 영어의 language를 학습할 때 에이아이는 복잡한 철자 구조와 발음 규칙을 모두 익혀야 하지만 한글의 경우 언어라는 단어가 단순하고 규칙적으로 결합되어 있어서 훨씬 빠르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결합 형태가 고정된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에이아이 모델이 복잡한 문법 규칙을 익히는데 소모되는 자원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마크는 한글의 이러한 구조가 마치 컴퓨터의 영과 일의 결합처럼 규칙적이고 체계적이라며 감탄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렇게 효율적으로 구조화된 한글 덕분에 에이아이가 문맥과 문법을 동시에 이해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연산 비용이 영어에 비해 훨씬 적게 들었다는 사실이었죠. 이쯤 되니 저도 슬슬 한글에 뭔가 특별한 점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는 생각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글 dataset을 더 확대하고 실험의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한글과 영어 외에도 여러 다른 언어들과 비교하여 에이아이 모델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학습하는지를 분석해보기로 한 거죠. 실험 결과는 점점 놀라워졌습니다. 일본어, 스페인어, 독일어, 중국어까지 다양한 언어로 학습시킨 에이아이 모델들은 모두 저마다의 특성과 장단점이 있었지만 한글 dataset을 사용한 모델이 가장 적은 메모리로 가장 빠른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 머릿속에는 끊임없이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한글이 이렇게까지 에이아이에 최적화될 수 있을까? 이 시점에서 저는 한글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에이아이 실험을 위한 언어 중 하나로 여겼던 한글이 이제는 에이아이 언어 모델에 가장 적합한 언어로 자리 잡은 것이죠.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의 세종대왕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읽고 쓰며 소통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단순한 목적을 넘어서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현대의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예견이라도 한 듯이 한글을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었죠. 이후 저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통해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서 갖는 효율성을 계속해서 검증해 나갔습니다. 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패턴 인식을 통해 학습을 진행하는데 한글은 규칙적인 패턴 덕분에 에이아이가 쉽게 단어와 문장을 분석할 수 있었어요. 더불어 한글의 음절 구조는 영어의 불규칙적이고 길게 나열된 단어들에 비해 훨씬 압축적이고 직관적이라서 모델이 복잡한 단어 구조를 처리하는 데 들어가는 연산 시간도 줄어들었죠. 연구를 거듭할수록 저는 점점 더 한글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글의 과학적 구조가 에이아이 언어 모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졌어요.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가 단지 백성을 위한 것이 아닌 수백 년 후인 에이아이 시대를 위한 혁신적인 발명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한글을 활용한 에이아이 모델 실험이 성과를 내면서 저는 매일같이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한글의 간결하고 규칙적인 구조가 에이아이 언어 학습에 적합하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입증해 나가면서 제 연구 결과를 학계에 발표할 준비까지 하게 되었죠. 한글이 에이아이 언어 모델 학습에 훨씬 효율적이라는 점을 국제 언어학 학회에서 공개적으로 발표할 기회를 얻게 되었고, 마침내 한국을 방문할 계획까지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받은 환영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한국 언어학 연구소에서 저를 초청했고, 연구자들 사이에서 저의 한글 연구가 큰 화제를 모은 덕분에 뜻밖의 유명인이 되어 있었죠. 연구소의 안내를 받아 서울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제가 연구하던 한글을 실제로 거리에서 마주하게 되니 무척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한국어를 전혀 모르던 제게도 한글 간판들은 비교적 간단한 형태로 읽히는 기분이었어요. 정말 한글이 과학적인 문자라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그 즐거움도 잠시, 연구소에서 맞닥뜨린 첫 번째 위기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발표 준비를 위해 한국 연구자들과 모여 미팅을 시작했는데 연구자 한 명이 제게 예리한 질문을 던진 겁니다. 앤드류 박사님, 한글이 에이아이에 유리한 이유가 단지 문자 구조 덕분이라는 설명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 한글의 음운론적 특징도 고려해 보셨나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한글의 음운론적 특징이라니요? 저는 당황한 기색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연구했던 것은 한글의 표기 방식과 에이아이 모델의 메모리 효율성에 대한 부분이었지, 음운론적인 측면은 깊이 다룬 적이 없었거든요. 이 질문은 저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고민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한글이 단순히 시각적 구조로만 에이아이에 적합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연구자들은 언어의 음운론적 특성이 에이아이가 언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고 있었죠. 한글의 자음과 모음이 결합할 때 나는 소리가 에이아이에게 어떻게 학습될 수 있는지, 그리고 한국어 음운 구조가 한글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요소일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기된 겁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연구소에서 다시 한글의 구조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연구에 빠져있던 중 우연히 한국어 음운에 관한 논문을 하나 발견했어요. 한국어는 특유의 모음 조화와 일정한 규칙에 따라 자음과 모음이 조화를 이루는 음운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구조 덕분에 한국어 단어들은 발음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특징이 있었죠. 이 특징이 에이아이 모델에게는 단어 패턴을 이해하고 문맥을 파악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갑자기 머릿속에 번쩍 떠올랐습니다. 단지 문자 자체가 규칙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문자로 만들어진 소리 구조도 일정하니 에이아이 모델이 학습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자연스럽게 제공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저는 한글이 단순히 표기 체계로서 우수할 뿐만 아니라 소리의 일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에이아이 모델의 학습 효율을 한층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 같은 철자를 가지고도 단어에 따라 발음이 제각각이라 에이아이가 이를 학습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는데, 한글은 철자와 발음의 일치도가 높아 음성 데이터 처리에도 유리할 수 있는 거죠. 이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깨달음을 얻자 한편으로는 저 스스로 얼마나 편협하게 연구에 접근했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효율적인 문자 그 이상이었어요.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의 정신이 단지 쉽게 쓰고 읽을 수 있는 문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체계적이고 고도화된 문자라는 점을 간과하고 있었던 거죠. 다음 날 저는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연구소 연구원들과 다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한국 연구자들은 한글이 가진 음운론적 규칙이 에이아이 언어 모델에 어떤 식으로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해주었고, 저도 점점 한국어의 음운 체계에 대한 흥미가 커져갔습니다. 특히 한국 연구자들이 강조한 점은 한글이 에이아이 모델에 제공하는 패턴 예측의 효율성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은 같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될 때 발음이 바뀌지 않고 거의 예외 없이 일정한 소리를 냅니다. 이러한 규칙성은 에이아이 모델이 언어 패턴을 예측하고 학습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었죠. 영어에서는 레드라는 단어 하나만 해도 read와 red로 발음이 바뀌지만 한글에서는 이런 예외적인 발음 규칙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 규칙적인 발음 구조 덕분에 에이아이 모델이 단어와 문장 간의 관계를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논의를 이어가던 중 한 연구원이 에이아이 모델의 한글 음성 데이터까지 결합해 학습시켜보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그 제안에 즉각적으로 동의했습니다. 한글의 문자는 단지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소리 자체가 일정하고 규칙적이라는 점을 에이아이 모델이 어떻게 학습할지 실험해보고 싶었죠. 며칠 후 연구소의 도움으로 한국어 음성 데이터를 추가로 수집하고 기존 한글 텍스트 데이터와 결합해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첫 결과가 나오자마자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기존 영어와 다른 언어들로 훈련시킨 에이아이 모델에 비해 한글과 한국어 음성을 학습한 에이아이 모델은 문장을 이해하는 속도뿐만 아니라 정확성에서도 눈에 띄게 향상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이나 단어의 의미를 유추하는 능력이 한층 뛰어나졌어요. 이 실험을 통해 저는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 적합한 이유가 단순히 규칙적인 문자 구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음운 규칙이 정확하게 지켜지는 언어적 특성 덕분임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한글이 만들어진 근본적인 목적이야말로 에이아이 학습에 가장 이상적인 언어 조건을 제공해주고 있었던 거죠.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면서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규칙을 만들었던 그 정신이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며 심지어 에이아이라는 첨단 기술에까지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한글이 단지 인간의 소통을 위한 문자 이상이라는 생각에 미치자 저는 한글과 한국어에 대한 연구를 더 깊이 이어가고 싶어졌습니다. 이제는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 과학적으로 적합하다는 사실을 뛰어넘어 인류의 문자 발명, 역사에 남을 위대한 유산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글이 가진 효율성과 과학적 체계성은 세종대왕의 진정한 혁신을 증명하고 있었어요. 에이아이 연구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접해봐야 할 언어라는 점에서 한글은 우리 시대에 다시금 재발견되어야 할 언어였습니다. 앞으로 저의 연구는 더 이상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에만 한정되지 않을 겁니다. 한글이 지닌 잠재력은 단순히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 실제로 에이아이 학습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한국에서의 연구가 마무리되던 날, 저는 감격스럽고도 묘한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한글의 효율성, 특히 에이아이와의 궁합이 이렇게까지 뛰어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한글은 제게 효율적인 문자 그 이상이었습니다. 저 자신을 완전히 바꿔놓은 새로운 시각의 열쇠였죠. 서울의 고층 빌딩을 내려다보며 저는 연구소에서 만난 한국 연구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역시 저의 연구 결과와 실험이 한국어와 한글의 과학적 가능성을 국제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할 것이라며 크게 기뻐했습니다. 각국의 다양한 연구자들 앞에서 한글의 가치와 에이아이와의 특별한 시너지를 발표할 순간을 떠올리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마침내 한국어와 한글의 기원을 다시 알아보고 싶어졌습니다. 세종대왕이 왜 이토록 뛰어난 문자를 창제하려 했는지 그 정신의 뿌리가 궁금했죠. 그리고 한글의 창제 원리를 직접 보고 싶다는 생각이 떠오르자 다음날 아침 바로 한글박물관을 찾았습니다. 한글박물관에 들어서자 저는 단숨에 매료되었습니다. 전시관 한쪽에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게 된 배경과 그 과정이 상세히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을 처음 보았을 때 왜 한글이 단순히 문자가 아닌 음성의 원리를 담은 문자라는 사실이 이토록 경이로웠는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며 남긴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한자로 쓰여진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말을 해도 글로 표현하지 못해 답답함이 많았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다. 이 한 문장은 저의 연구 결과를 더욱 의미 있게 해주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사람들을 위해 이해하기 쉬운 문자를 만들겠다는 진정성 어린 마음이 한글의 규칙적인 구조와 효율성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던 것이죠. 세종대왕의 목적은 단순히 글자를 만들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쉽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이는 에이아이가 텍스트를 이해하고 사람들과 원활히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제 연구의 목적과도 맞닿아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복잡한 언어 구조보다는 간결하고 명확한 패턴에서 더 높은 학습 효율을 보이는데 한글은 바로 그런 패턴을 제공해 주었어요. 이건 단순히 에이아이와의 궁합을 넘어 모든 사람에게 열린 문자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박물관을 나와 서울 시내를 걸으며 저는 어느새 한글에 완전히 매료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저의 연구는 항상 서구권의 문자에 치우쳐 있었어요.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들 언어는 각각 독특한 구조와 풍부한 어휘를 가지고 있지만 한글이 보여준 효율성과 과학성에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저는 서울의 학회에서 한글의 구조와 에이아이 연구에서의 성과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학회장에 모인 각국 연구자들은 제 발표에 큰 관심을 보였고 저의 연구 결과를 흥미롭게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 제공하는 효율성은 그 자체로 혁신적입니다. 규칙적이고 간결한 문자 구조 덕분에 에이아이 모델의 메모리 사용량이 대폭 감소하고 문맥 파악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연구가 증명하듯 한글은 단지 역사적인 유산이 아닌 오늘날의 에이아이 시대에도 맞는 강력한 도구가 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한글의 효율성과 과학적 체계성, 그리고 그 창제 목적을 간단히 설명하면서 세종대왕의 창제 정신까지 언급했습니다. 관객들 사이에서는 놀라움과 감탄의 소리가 터져나왔고 일부 연구자들은 그 자리에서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이 다른 언어와의 차별점이 무엇인가요? 한글 구조가 에이아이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같은 질문들이 쏟아지면서 학회장의 열기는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발표는 제 연구 인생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연구와 언어학적 접근이 한글을 통해 만나게 되면서 저는 학자로서 새로운 영감을 얻게 된 것이죠. 발표가 끝난 후에도 많은 연구자들이 찾아와 한글과 에이아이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려 했고, 저는 열정적으로 이들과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특히 여러 나라의 연구자들이 한글 dataset을 에이아이 학습에 적용해 보고 싶다는 요청을 하면서 저와 협업을 논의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를 마치고 한국연구소에서 다시 한번 정리된 연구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에 효율적인 문자라는 것을 넘어 한글을 국제 에이아이 연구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죠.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한글을 창제한 것처럼 저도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을 알리고 널리 활용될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의 거리에서 다양한 한글 간판과 글자들을 천천히 눈에 담으며 걸었습니다. 한글의 규칙적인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나타내는 소리는 마치 인간과 에이아이가 서로 원활하게 소통하는 다리와도 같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한글에 매료된 것만이 아니라 한글이 에이아이 시대에 꼭 필요한 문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후 저는 한국 연구진들과 함께 한글을 적용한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발전시키기 위해 더 다양한 실험을 시작했고, 각국의 연구자들과 협력해 한글의 효율성을 입증하기 위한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제 연구가 전 세계의 에이아이 연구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한글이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만들어낸 한글은 단지 백성들이 글을 익히도록 돕기 위한 것에서 끝나는 문자가 아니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언어, 인간과 기계가 소통할 수 있는 언어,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언어였던 겁니다. 이제 제가 꿈꾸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한글이 에이아이 학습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 전 세계의 연구자들이 한글을 통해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키고 보다 효율적인 소통의 시대를 열어가는 것이죠. 에이아이 연구의 최전선에 선 저로서는 이제 한글의 과학적 아름다움을 더욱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 놀라운 문자의 매력을 함께 느껴보세요. 여러분, 한글이 단지 한국의 문화를 담은 문자일 뿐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날 에이아이 시대에 한글이 보여준 가능성은 정말 놀랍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세종대왕의 창조 정신이 새삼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이제 한글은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과학적인 문자, 에이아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새로운 소통의 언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여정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과 에이아이 시대에서의 무한한 가능성을 알 수 있도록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함께 한글의 매력에 빠져보지 않으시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